넌 나의 도구.
벅벅벅벅 벅벅벅벅벅
으, 으, 아, 등 가려워. 으아! 어? 아하, 좋았어. 저걸 사용해야지. 으, 조금만, 조금만 더.
꽉.
이, 휙, 빙그르르. 더. 훗. 인간은 도구의 동물. 도구를 사용한다. 벅벅벅벅, 벅벅. 어, 왜 안 시원하지?
벅벅벅벅벅 벅벅벅벅벅벅. 오, 거기. 오, 야. 그래, 거기야.
왜 이렇게 안 시원하고.
에.
이놈!
벅.
으아!
다다다다, 치.
야! 니들이 거기 있으면 어떡해! 아무튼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놈들. 아이고, 아이고, 움직였더니 지치네. 윙, 윙. 엄마, 나 저거 좀 갖다 줘, 저거.
바쁜 거 안 보이냐? 넌 손이 없어, 팔이 없어. 그리고 저거가 뭔데, 저거가. 반짝.
누워있을 때 멀리 있는 물건을 잡고 싶은 경우. 첫 번째, 주변에 있는 기다란 도구를 찾는다. 흐흐흐, 아까의 복수다. 두 번째, 그걸 최대한 이어붙인다.
씩.
그리고 마지막, 세 번째, 저거!
번쩍, 턱. 위.
가리킨다. 저거, 저거, 저거. 아들? 아, 왜? 가져다 줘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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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쓱, 위.
저거? 저거! 어, 여기 쓰레기 말이야!
으아!
엄마! 엄마! 도구를 다루는 기술이 가장 발달한 시기는 군대 시절이다. 야, 막내야. 막내야, 이게 뭔지 아냐? 라, 라면이다! 그래, 라면 안 먹은 지 얼마나 됐지? 조, 좀 되었습니다. 오늘은 이 라면을 끓여 먹어보자. 불, 불이랑 냄비가 없는데 말입니다. 군대에서 라면을 먹고 싶은데 불도 냄비도 없을 때 끓이는 방법이 있지. 오. 먼저 라면을 뜯어 분말 건더기 스프를 분리한다.
오.
그리고 시간을 잴 수 있는 도구를 준비한다.
오, 이러면 정말 라면이 끓여지는 겁니까?
자, 이제 마지막으로.
오.
삼 초 안에 끓여와. 이.
후다닥.
이처럼 도구를 잘 만든다는 건 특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유용하다.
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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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
힘들지는 않아? 응, 괜찮. 빡! 바로 이런 상황.
어, 어, 어떡하지? 으아, 생각하자, 생각해. 음, 그, 아, 어떡하면 좋단 말인가. 으아.
아니, 안 일으켜주고 뭐 하는 거야? 도구도 없이 이 돼지를 어떻게 살려드릴까? 어, 어, 다 들린다. 조석아! 직, 지직, 지직, 지직. 도구가 없을 때는 몸을 쓰도록 하자. 캠핑장까지는 좀 머니까 힘들겠지만 참아.
정말? 그럼 잠깐 내려줘봐.
어, 어, 그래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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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다닥, 턱. 후.
음, 썩이.
뭐, 뭐 하는 거예요? 가만히 있어!
꽉.
자, 다 끝났다. 대체 뭘 한 건데? 업으면 알아. 어. 업혀야 할 정도로 다리를 다치고 도움을 청할 곳까지는 아주 멀 때.
자, 네 차례야.
실뜨기 같은 걸 하면 시간이 잘 간다. 안 하고 뭐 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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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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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틀렸어! 인디안 밥!
어. 발은 좀 어때?
응, 약 발랐더니 괜찮아. 음, 근데 나 감기 걸렸나 봐.
뭐? 잠깐 기다려.
휙!
야외에서 몸이 안 좋을 때는
감기 들기 전에
따뜻한 걸 마시며 체온을 유지한다.
후루룩.
나 먼저.
와, 얼마? 또 다가오지 마. 오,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말라니까. 왜? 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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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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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!
어, 으.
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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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!
다음 날.
하하하하.
척.
내 건 없어? 어, 어, 없는데?
둘이 왔으면서 왜?
하나만 가져와! 집에 한 개밖에 없었단 말이야. 한 입만. 아, 싫어. 젓가락 가져와. 너 오형이잖아. 뭐, 뭐, 저, 젓가락 가져와. 가져오면 되잖아. 더러워서 지금. 좀만 기다려라.
휙.
오, 웬일이래.
저벅.
야외에서 라면이 먹고 싶은데 젓가락이 없을 때.
저벅, 저벅.
첫 번째, 주변에서 나뭇가지 같은 걸 찾는다.
음흠. 저벅, 저벅.
두 번째, 깨끗하게 물로 씻는다. 세 번째, 칼을 준비한다?
우와, 현란한 손놀림.
네, 네 번째.
이래도 내놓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다.
아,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또 한 가지 팁.
아, 한 입만.
에?
접시가 없는데 라면이 먹음직스러워 보일 때.
먹고 싶어? 어, 응, 응, 응. 응.
컵라면의 종이 뚜껑을 뾰족한 깔때기 모양으로 접는다.
하, 한 입이면 돼. 한 입이면. 한 입이면 돼. 응, 한 입이면 돼. 아니야, 여러 입 먹어. 에이, 안 그래도 되는데. 돼!
나의 분노의 도구를 받아!
휘! 휘! 피했겠다. 그럼 한번 이것도 피해보시지! 어!